서울 오경주 출발했습니다. 국내산 오 등급 말들의 천삼백 미터 승부. 사 번 질주의 여왕과 칠 번 내길의 에이스, 구 번 초월마가 좋은 움직임을 초반부터 보여주고 있고, 안쪽에 일 번 포에버길과 이 번 딕시맨이 따라붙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구 번 초월마가 이제 안쪽에 있는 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합니다. 안쪽에 사 번 질주의 여왕과 칠 번 내길의 에이스, 구 번 초월마, 그리고 안쪽에 일 번 포에버길, 그 뒤를 이 번 딕시맨과 십 번 마이웨이 보스, 삼 번 썬더마블, 오 번 금화포모스트가 따르면서 삼 코너를 돌기 시작했습니다. 선두는 사 번 질주의 여왕, 경주 초반부터 유지합니다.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질주의 여왕의 바로 바깥쪽에 조성환 기수와 맞추는 칠 번 내길의 에이스가 자리를 잡고, 안쪽을 노리는 일 번 포에버길이 삼 위권, 그 바깥쪽으로 구 번 초월마가 자리합니다. 그 뒤를 이 번 딕시맨과 삼 번 썬더마블, 십 번 마이웨이 보스 따르면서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. 안쪽에 사 번 질주의 여왕 가장 앞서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 일 번 포에버길이 사 번 질주의 여왕의 뒤를 추격하는 가운데 외곽에서는 구 번 초월마도 탄력을 살리고 안쪽에서는 이 번 딕시맨과 삼 번 썬더마블, 오 번 금화포모스트 등이 가세하고 있습니다. 선두 사 번 질주의 여왕 이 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리면서 여유 있습니다. 이동하 기수와 함께하는 사 번 질주의 여왕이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오 번 금화포모스트가 막판 이 위까지 올라섭니다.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사 번 질주의 여왕, 오 번 금화포모스트, 일 번 포에버길이었습니다. 이동하 기수와 함께한 사 번 질주의 여왕 선행 이후 마지막까지 여유 있게 선두 자리 지켜내면서 경주를 마무리 짓습니다. 직선주로에서 이 위권과의 거리차 크게 벌리면서 사 번 질주의 여왕 여유 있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그 뒤를 오 번 금화포모스트와 일 번 포에버길이 따랐던.